오기형 TV 구독 잘 부탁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더불어민주당 도봉을 지역위원장 오기형입니다. 오늘은 팔월 십오일 이 광복절입니다. 도봉구 시민회관, 국민회관 앞에 소녀상 앞에서 그동안 일 인 시위 했던 것을 마무리하는 모임을 곧 시작할 예정입니다. 지난 이 주간 약 오십 명 정도의 우리 지역위원회 당원들께서 저녁 시간 틈틈이 무더위에도 불구하고 교대로 함께 하셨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이런 마음 마음이 모여서 우리가 일본과의 관계에서 대등한 모습을 만들어내는 동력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대통령이 이야기했듯이 흔들리지 않는 나라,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같이 만들어갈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 말씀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